오케이. 패드 패드 입문.
아, 안 움직여. 어, 왜 키보드로 돼 있지?
<unintelligible>
잠시만요.
일단 키보드로 하죠 일단.
어? 아이, 진짜.
아 일단 키보드로 하고.
왜 키보드로 돼 있지?
원래 키보드면은 원래 키보드면 나가는데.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아니, 패드 움직였는데 분명히.
나이스.
뒤에 있습니다.
바로 줘. 까비.
아, 왜 다리를 들어서 속도를 느리게 하는 거야.
아이고.
막았다.
아이고.
아이고야.
아 까비. <clears throat> 까비.
오케이. 나오고.
까비. 보고.
까비. 살았다. 오케이. 아우 쏘리요.
바로 줘. 바로바로.
네.
탈출할라 했는데
뛴다. 까비, 까비.
컴퓨터여서 리턴을 줄까 말까 너무 고민했. 뒤로.
그럴만하지.
나이스 앞으로.
침투 패스. 아 까비. 아 딜레이 씨.
아, 나이스. 까비.
딜레이.
아, 아깝다.
근데 일반 패스인데 왜 이렇게 delay가 있냐?
나이스. 끌어야 돼. <clears throat> 보고 확실하게 보고 합시다 이제.
미안.
의미 없이 튀겨버리지 말고.
예, 저한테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
저도 피하려고 한 거였는데 저도.
<clears throat>
아 씨. 안 잘린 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어우. 박스 안이 되게 많네요 지금. 아 오케이.
<clears throat> 윙어 위에 있으면 콜 좀 해줘봐. 나 나도 못 볼 수가 있거든. 비었으면 콜 좀 해줘.
예.
아 진짜 또 바꾸냐? 이거 심리전인가? 나이스. 끌고 가야 돼. <clears throat> 나 그냥 들어간다 계속. 나이스.
아이고.
어 뭐해?
<laughs>
뭐 한 거지? 내가 콜했는데? <laughs>
아 나 봤어. 콜한 거 봤어. 바로 바로 불었다. 어 샹. 나 들어간다.
까비.
까비. 까비, 까비.
헤이. 오케이.
안 되면 보고. 오케이. 안 되면 보고. 까비.
아 패스가 너무 구질이 그지같이 나가네. 나이스.
빨강.
깝.
나이스. 잡고 때려. 나 들어간다.
아 까비.
아 까비.
반 너무 타이트했다.
아니 내가 꺾었 내가 꺾었으면은 됐는데 내가 못 꺾었어. 바로.
<clears throat> 나이스.
그냥 때리세요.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까비.
야 아아.
맞다. 마무리 짓고 오셈. <laughs>
아 아깝다. 찍어야 할 거 많노. 또 또 찍어야 하고.
네.
나이스. 에? 까비.
<clears throat>
들어가자. 아, 못 줘, 못 줘.
밑에.
네.
나이스.
나이스.
오, 잘했어.
위에. 아, 못 봤구나.
아깝다.
네. 박스에서 이 탄 먹읍시다.
까비. 아, 패드가 왜 안 됐지? 알탭 아까 한번 누르긴 했는데.
아니, 아까 실험해 봤어요? 피파 들어와서?
네네네.
아, 아까 연습 모드에서 움직였나요?
아, 연습 모드는 아직 못 해봤어요. 그것만 해놓는데.
누 어떤 거요?
그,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용병?
그거. 처음에, 슈, 그 뭐냐. 처음에 프로클럽 시작하기 전에 나오는 화면이요.
네.
아레나요?
스킬? 네네네.
아, 그게 움직이면 되긴 되는 거긴 한데.
지금 여기도 패드로 인식되고 있긴 한데.
아마
근데
가끔 그런
키보드 누르셨나?
키보드도
그런 적이 있어요 가끔. 그 저도 아레나에서는 패드 인식 되다가 갑자기 키보드로 된 적이 있어 가지고 <clears throat> 버그인 걸로.
또 안 되네. 고쳐보겠습니다.
안 돼요, 빼.
나이스. 다시.
뭐냐? 때려 그냥. 까비.
마무리.
나이스!
나이스.
이
잘 찼다.
굿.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비르츠 니까.
하하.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커마 이쁜데 왜?
아, 네 요청하는데 계속 왜 나 안 주는 거야? 아, 씨 서럽네.
난 요청 안 했어요.
아. 나이스, 나이스. 하고 나서 아니었나? 아니 모르겠네요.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요.
끝까지. 전진. 까비.
괜찮아요?
나이스.
나이스.
그래, 잘 돌렸다. <clears throat> 아, 뛴다. 아이고.
아 왜 이렇게 나가 쏘려? 아 드리
그거 뭐냐 상대랑 수비랑 제칠 때 한번 주실 수 있음? 상대랑 우리 공격수가 제 뭐냐 비껴나 비껴나갈 때. 좀 잘 될 것 같은데.
어. 흘 흘리신 거예요 일부러?
아니 그게 아니라
됐다. 아깝다.
아 까비.
와, 여기도 가네.
압박 좋아요. 만약에 빨강 줄 거였으면은 빨강이 딱 수비랑 제칠 때 딱 하면은 이쁘게 갈 것 같거든요.
아 그 빨강은 노린 게 아니었는데 링크가 아.
아 그래? 까비, 까비.
이거는 그냥 개인적 개인적인 R 스틱 L 스틱 이슈라.
아 패드 망가졌어?
아 그냥 내가 L 스틱을 잘못 굴려 가지고 그런 것 같아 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실력 탓. 깔끔하게.
실력까지는 아니고. <clears throat>
이게 드리블 치다 급하면은 그렇게 못 가는 경우가 많아 가지고.
음 오케이. 내가부터. 보이나나? 아. 됐어요.
와, 나이스.
나이스. 굿 콜.
쏘리. 아 딱 상판이 봤는데 내가 딱 잘렸어. 아 왜. 나이스. 들어갑니다.
오케이. 아 아 못 봤어.
들어가.
와,
나이스. 어!
와,
까비. 와, 나이스. <laughs>
네.
내가 찬다. 이걸 넣었어야지. 내가 못 넣을 수도 있음.
캐릭터.
밑밥 온.
내가 넣을게.
오케이.
나이스.
밑밥 오프. <laughs>
쓰고.
<laughs> 아, 캐릭터.
나이스 아빠.
잘 끊었 잘 끊었다.
내절, 내절, 내절. 아 아깝다.
오케이. 끝나?
어.
나이스.
오 나이스 수비.
어 에이아이 좋다. 까비 까비.
지금 뭐 그 십자 패드 건드린 거 없는데 이제 지금 뭐 거 버그 걸렸어요? 앞에 앞.
오케이 리턴 주고.
아 까비.
까비. 난 체력 있는데? 존나 뛰어서 그런 거 아니야? 따야 돼.
야 씨.
어우.
아.
<laughs>
와중에 <coughs> 저요? 저 잠시만 지금 빌드업 중이라.
나이스.
오케이. 드리고 없어요, 없어요.
어.
나 빼.
어?
까비.
<clears throat> 이거 능력치 때문에 그렇다. 밸런스 약 밸런스 약해져서. 까비.
나이스.
오케이. 아 나이스. 바로 나나나나.
슈팅 나이스.
나이스.
이쁜데 너무.
이쁘다고요? 결혼하세요?
<clears throat> 한 골만 더 넣죠. 디폴트 세 골이요. <clears throat> 빡쳤나 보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끝냐?
끊었어, 끊었어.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까비.
헤드했으면 찼다. 그죠?
<laughs> 아, 한번 써보고 싶긴 한데.
네 나가게 하시죠. 그러면은 패드를 인식도 다시 하시죠.
네, 나가게 해서 메인 메뉴 갔다
예.
네.
와.
치고 오겠습니다.
나패다.
줘. 아니 날 줘야지.
이걸?
뭘 생각한 거야?
아. <clears throat> 난 내가 받고 네 골까지는 계산했는데.
어, 나이스.
헤이.
너무 많아. 옛날처럼 해 그냥.
아.